투트랙, 성경적 말씀과 이것을 지지하는 이 땅 가운데 모든 자산을 활용하라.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제가 그렇게 동성애 강의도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죄라고 한 여러 성경 구절을 다 인용하고, 그런데 정말로 동성결혼 통과된 나라들이 얼마나 많은 질병이나 어, 해체 현상을 겪고 있는가 보여주니까 이게 교회 안에서 너무나 뜨거운 거예요, 반응이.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횟수로 치면 한 구 년 했는지 어쩐지 하여튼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게 다른 영역에서도 동일하게 성매매에 대해서도 그렇고 낙태에 대해서 안락사, 극단, 극단적인 페미니즘, 음란물, 외설적인 성교육, 가정의 소통 단절 이런 것에 대한 모든 해법이 말씀으로 주어져 있고 그 말씀을 지지하는 모든 세상 만물에 주님께서 주신 바 되어진 자산들이 있다. 그래서 이것이 분명히 성경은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관련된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알므로 주신 바 되었다고 했거든요. 아, 주셨구나. 그 확신 가운데서 우리는 이르시는 대로 외치고 알리면 되는구나. 굉장히 심플해요. 굉장히 심플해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어, 모호한 얘기를 하지 않고 명료하게 무엇이 죄인지 선인지 알려주되, 왜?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기뻐하니까요. 하지만 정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언제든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 결국 사랑의 하나님, 그거 전하러 오신 건데 그걸 누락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거, 그리고 기억조차 하지 않으신다는 거. 그 순간 너는 새 신랑이 새 신부야. 아이들 얼굴이 얼마나 환해지는지 몰라요. 정말로 키가 자라고 심령이 펴져요. 아, 나 새 출발할 수 있구나. 네가 새 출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새로운 피조물이야. 그냥. 확실하게 다른 거야. 넌. 어. 그래서 아, 그래서 아이들이 줄어져 있던, 이렇게 위축돼 있던 애들이 순결 서약식에 동참하기 시작하고, 이제 저희가 순결 서약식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많은 단체들이 그런 걸 하시는 음, 그 선교 단체들이 있더라고요. 그럼 그분들이 그런 서약식 하시기 전에 성경적인 성교육을 요청하는 강의를 가면 제가 그걸 강의하고 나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어, 작년보다 굉장히 아이들 표정이 밝아요. 비교가 안 돼요. 막 천사 같아요. 그러거든요. 왜? 하나님 우리의 회개를 기뻐 받으신다는 거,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 아니 내가 다시 음란물을 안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여 도와주세요 하는데 어떡하겠어. 하나님이 도와주지. 안 돼, 안 도와줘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자식, 누가 자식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안 주시겠냐. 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네가 거룩을 안 구해서 못 받은 거지. 구하면 확실하게 주신다. 나쁜 거 구하면 안 주지. 로또 당첨 이런 거 구하면 안 주지. 왜? 그게 너한테 위험하니까.
통계를 봐라. 로또 당첨돼갖고 잘 된 사람이 구십구 점 구가 아니다. 영 점 영일밖에 안 된다 그러고 구십구 점 구구가 파산하거나 관계가 깨지거나 자살했다. 거액이 너한테 위험하다 싶으면 안 주시는 거야. 양날의 면도날을 어린아이에게 주지 않듯이. 하지만 네가 선한 것을 구할 때는 주시는 거야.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것을 구할 때는 주시는 거야. 네가 지금 음란물 끊고 거룩을 찾는데 너한테 하나님께서 거룩하지 않은 것만 계속 퍼먹이시겠니? 아니야. 구하지 않아서 못 받은 거야. 맞거든요, 애들이. 음란물 끊게 해달라고 기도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같은 그런 현상, 음란물 보는 거를 엄마 강의 듣다가 알게 됐어요 하면서 그렇게 탈음란물, 그 뜻은 얘가 딱 끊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 계속 죄와 싸워요. 하지만은 이게 어느 정도까지 가느냐, 아예 볼맛이 떨어지고 안 보고 잘, 잘만 지내는 성화의 단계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사람들이 간과하고 패배주의에 쩔어 있으면은 이 패배주의가 제일 무섭습니다. 소용, 다 소용없어 이거거든요. 성경 말씀이 소용없다는 소리는요, 전 제이의 부인 같아요. 이게 말씀 부인 같아요. 말씀이 소용없는데 무슨 소로 살아갑니까 우리가? 성경 충만이 성령 충만이다. 어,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리고 기도할 수 없을 때는 암송이라도 해라. 암송하면 그게 기도더라. 그래서 누구나 따라올 수 있는 신앙훈련을 제시해야지 성경적 성교육이 가능하지. 지식을 맨날 이거 있잖아요. 지금 지식 부족해가지고 누가 성범죄 일으키는 거 아닙니다. 가치관이 잘못되어 있고 view가 잘못되어 있고 하나님을 바로 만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성화되지 못해서, sanctification이 안 일어나서. 그래서 그것을 잘 포커싱 해야지 됩니다. 안 그러면요, 성지식 전달하다 끝나는 성경적 성교육은 오히려 역작용이 일어납니다. 전 봐요, 그걸. 성령이 말소된 성경적인 성교육은 없어요. 성령님을 왕따시킨 지식 전달의 장은 어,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저는 이게 마지막 때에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어떤 건지 폭로하기 좋은 그런 툴이라고 또 많은 목사님들이 말씀해 주시고, 어, 그래서 굉장히 많이 성원해 주셨어요.
제가 대학 시절에 이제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 있잖아요.
네.
중국 선교사님 제가 책을 읽었는데 거기 보면 제가 이제 대학생 이제 인상 깊었던 거는 그 선교사님이 이제 하나님 저를 이 죄를 매일 짓는 삶에서 해방시켜 주시면 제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기도하시고 진짜 선교사까지 이렇게 헌신하셨는데 우리 애들이 인간이 다 그렇지 그 안에 이제 거룩을 추구하고 죄 안 짓는 삶을 추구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예.
아무리 자녀들이 좀 나쁜 길 빠지고 죄 범하고 그래도 그 안에는 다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그런 본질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걸 좀 많이 일깨워 주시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예.
성교육하시면서.
맞아요.
예.
그리고 자연스럽게 천국과 지옥도 아이들과 얘기할 수 있고요.
네.
영원한 하늘나라에 대한 그, 그래서 이 추상성이 잘 쓰면 굉장히 좋은 거고요.
음, 네,
잘못 쓰면 완전 독인데요. 이 두 가지 면이 가장 드러나는 게 성경 공부할 때거든요.
네,
굉장히 추상적인데 굉장히 구체적이고, 굉장히 구체적인데 굉장히 추상적이고.
음, 음,
그래서 말씀 묵상한 아이들은 그렇게 머리가 나쁘긴 어려워요.
네,
근데 이 성경적인 성교육도 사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추상적이지 않아요. 굉장히 명료해요. 근데 굉장히 명료함 속에서 엄청난 추상성을 이해해내요.
음,
그래서 재미있어요, 이게.
음, 음,
굉장히 재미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면서 말씀을 계속 가지고 하면서 세상을 통찰해내니까 어, 어, 뭐랄까 인문학적 소양이라고 하기에는 더 한 단계 높은, 그렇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아, 이게 성화되어 가는 건가?
네, 음,
신앙이 성장해 가는 건가? 그래서 너희가 진리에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 사랑하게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했는데, 진리에 순종함으로 영혼이 깨끗해진다는 게 이런 건가? 맨날 진리를 듣고 불순종하면 영이 더러워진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렇죠? 이 영적 우울감이 와요. 근데 그게 아니라 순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터득하고 순종해야 된다는 열정이 붙고, 그래서 우리가 순종함으로 영혼을 깨끗게 하여 거짓 없는 진짜 형제 사랑하게 되는구나. 지금 사랑이라는 단어만큼 타락되게 지금 쓰이고 오염된 단어가 없어요.
음,
간도 사랑, 원나잇도 사랑, 다 사랑. 예. 동성간 간음도 사랑, 다 사랑이라고 부르면서 진짜 사랑은 퇴색되고 어디 없어요. 그래서 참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성의 지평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그래서 어, 뭐 이미 이제 우리 대표님도 결혼하셔서 아이도 잘 이렇게 아까 키우고 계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네,
어, 이거 녹화 시작하기 전에 음, 이렇게 부모님 마음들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 땅에 썩어지는 것만 주고 가는 게 아니라 썩지 않는 것을 주고 가고 싶은 거. 그 주님 나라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그 비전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래서 그 똑같은 열망인데 방법을 몰라서 헤매이는 분들, 열정은 있는데 방법을 몰라서 헤매이던 분들 많이 오시고 계시고요.
음,
교사들도 많이 오시고 계시고, 저도 같이 하면서 같이 성장하고 저도 같이 배우고 처음 듣는 얘기도 많아요.
음.
각종 간증 속에서 아, 이런 일도 있구나, 저런 일도 있구나. 그래서 저렇게 같이 해결해 갈 수 있구나.
근데 이제 엄마들은 이제 사, 네, 그래요?
넌 크리스찬들도 연락이 와요. 비기독교인들도, 비기독교인들도 연락이 와요.
네, 음. 그 보통 이제 엄마들은 자녀들 향한 사랑이 좀 많이 있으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러는데 사실 아버지들은 좀 쑥스러움도 많고 또 뭐 이렇게 낯간지러워도 하시고 막 그래서 조금 이제 멀리 하려고 하실 수도 있고 자녀들 관계에서도 좀 조금 이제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가 자녀 관계 회복하려고 하기보다는 이제 뻘쭘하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제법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네. 그렇죠.
아버님들이 좀 더 이렇게 네, 본인들이 뭐 이런 교육을 통해서 많이 변화될 수 있다. 뭐 그런 확신이 있으신 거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왜냐면 현장에서 보니까요.
네.
그리고 그분들이 구전을 하고 있으니까요.
음,
온라인 시대에 오프라인 삶을 살고 있네요.
음, 네.
예.
그러면은 제 마지막으로 이제 좀 지금까지 교육하시면서 가장 이렇게 좀 은혜로웠던 얘기나 아름다웠던 예, 뭐 사연 같은 거 있으시면은 좀 해주시면 이제 조금 더 피부로 와닿게 많이 좀 느끼실 것 같아요.
음, 아, 하도 많아서.
네, 그 중에서라도 뽑아서.
어, 이 가정은 아들이 이제 동성애를 한다는 걸 이제 부모님이 알게 됐어요.
네.
근데 해외에서 공부하고 있던 아이였어요.
음,
그래서 이제 들어와라 이렇게 됐는데 계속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지금 교육하려고 하지 말고 어, 무조건 인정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혼자 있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혼자 있게 하지 마라. 혼자 있으면은 계속해서 음란물에 노출되거나 게임, 폭력적이고 남의 말 안 듣는 성향이 강해져요.
음,
그 상황에서 계속 그 해외에 있는 동성애 친구로부터 계속해서 연락이 오고 그래서 가겠다고 하는 중이었거든요.
음,
근데 그게 불과 며칠 안 했는데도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음,
예.
음, 혼자 썰어둬서 했는데도 효과가 있었다 그런 건.
그러니까는 그렇죠. 부모님이 계속해서 그 아이를 계속 전하라, 꼭 전하라고 덜덜 볶으라는 뜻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어, 지금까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내가 정말로 표현하고 싶은 사랑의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보내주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어, 그렇게 간단한 방법인데도 소통이 열리면서 엄마 내가 진짜 게이인 게 아니고요.
음,
내가 너무나 외롭고 힘들었고 아빠는 너무 강압적이고 그 과정 속에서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해주는데 나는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음, 음,
어. 근데 진짜 사랑이 들어오면은 가짜 사랑은 미, 밀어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뭐 만나기로 돼 있었는데 저랑 안 만나고 끝났어요.
음, 네, 음, 음,
상, 가족들이 다 올라와 <laughs> 자체니까 끝. 그런 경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제일 뭐 대표적인 거는 제 칼럼 같은 데도 실려 있고 실제로 그런 분들 유튜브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제 강의 듣고 탈동성애해서 thank you 하시는 분들, 또는 아까처럼 제 강의를 들은 아직 강사로 출격도 안 하신 수료 중인 분이 이 강의에서 들은 걸 집에서 연습하다가 시연하려고 앞에서 제 앞에서 시연하려고 연습하다가 아들이 탈음란물 고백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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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제 아까처럼 아 내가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사랑이 성숙해진 거네요. 결혼 패배주의가 나와버리는 현상.
음,
난 실패한 결혼했다. 많은 기독교 부부들이 나는 결혼 실패했다. 실패까지는 아니어도 내 사랑은 식었고 그렇고 그런 결혼이구나. 우리 역시.
음,
아니다. 결혼이 성숙해진 거다. 분명 성숙해진 거다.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아가페 사랑. 어떠어떠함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결혼 실패했다는 그 패배감이 극복돼서 감사하는 부분. 그다음에 비혼주의자들 <laughs> 많이 결혼주의자로 바뀌고요. 그리고 어, 결혼에 대해서 갈등하던 분들 굉장히 많이 결단 내려서 연락이 오고, 그 다음에 음, 십 대들은요, 현장에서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탈동성애 많이 하고요.
네.
그래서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얘기 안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란물 결단 시, 끊기 결단할 때 아이들이 완전히 힘차게 복장, 복창하면서 어, 군사로 나가기 위해서 나는 음란물과 싸웁니다.
음.
보지 않습니다. 상습적으로 제 앞에 무릎 꿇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만, 은혜 앞에만 무릎 꿇습니다.
음.
그게 막 그냥 행렬같이 나오고요. 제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전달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네.
근데 온라인으로 들으셔도 약간 감이 오시죠?
네, 네.
그쵸?
네.
이게 약간의 전율이 있다고들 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미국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인터뷰를 잠깐 했는데 인터뷰 하시고 나서 인터뷰 하신 엠씨 분이 온누리 얼바인에서 하는 풀 데이 강의에 월차 내고 오신 일도 있어요.
음. 음.
인터뷰한 걸로 목말라 이러시면서.
음. 예, 이것도 좀 목말라서 해야지 오시죠.
<laughs> 어, 예, 예, 예.
예, 많이 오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풀 데이로 들으신 경우도 있고요.
네.
뭐 다 말을 할 수 없어요. 아까처럼 이제 부, 부인이 듣다가 남편 데려온 경우도 있고, 어, 지금 전주에서 진행되는 것, 곳에서는 커플이 와서 듣고 계시고요.
네. 음, 네.
너무 이쁜 커플이 와서 듣고 계세요. 근데 아무래도 결혼 시기가 앞당겨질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어, 그래서 그런 거에서 너무 연령대별로 다양하고요. 연세 드신 분, 그리고 이 그, 예, 지역별로도 좀 다양하고, 미국에서도 뭐 현장에서 굉장히 소통이 언어 때문에 막혀 있었던 분들, 그냥 영어만 하고 한국말 안 하게 내버려뒀던 부모님들은 강론하라는 말씀을 자기가 어겼다는 걸 알고, 강론 안 했다는 걸 알고 엄청 회개하시고 깨지시고 뭐 울고 뭐, 그리고 이제 가정이 바뀌고, 그래서 또 피드백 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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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미국에서 제가 강의했던 현장에서 장면 중에 하나가, 한 아버지가 고개를 팍 떨구고 있는, 이게 지금 사진으로 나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드릴 수는 있는데, 예.
네, 주시면.
그쵸, 예. 이게 회복되는 모습이에요, 사실은. 내가 아비로서 못한 부분이 이렇게 크구나. 이거를 자각하는 순간에, 성령 안에서 이게 인지되는 순간에, 이 인지는 하나님이 주신 인지이기 때문에 변화의 시작이에요. 저는 그 가정이 얼마나 변할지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네.
연찬에서 부, 아버지까지 왔으니까.
네.
그쵸?
네.
그리고 그거 뭉클해요. 뭉클해요. 그래서 고맙다고 또 피드백 오고, 이역만리에서 피드백 오고.
이렇게 대화 나누면은 상당히 천국 같고 좋고 은혜롭고 한데 세상은 현실은 참 냉혹하고 솔직히 나가기만 해도 솔직히요.
그쵸? 예.
특히 지금 이제 뭐 차별금지법 옹호하는 지금 범 여당 그 진영이 지금 백팔십 넘게 해서 뭐 차별금지법 위험하지 않나 통과되지 않을까 막 뭐 이런 걱정도 많은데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한국교회가?
예. 음. 그래서 제가 이 생각이 들었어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든 통과되지 않든 이걸 더 가열차게 해야겠구나.
네.
심플해졌어요, 제가. 통과가 됐으면 됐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고요. 음. 통과되지 않았으면 기회가 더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음. 복음을 영화롭게 하고, 정말 예수님 다시 오셨을 때 가장 거룩한 땅 대한민국, 전 세계 선교사를 보낼 수 있는 영성과 교세와 액션과 모든 인프라를 다 갖추면서 싸웠던 그 나라가 한국교회였다고 칭찬받을 수 있도록, 한국의 기독교 언론들 정말 잘 싸웠다. 한국의 기독교 방송 정말 잘 싸웠다. 한국의 교회들 정말 잘 싸웠다. 우리 모두가 물론 교회죠. 한국의 목사님들 너무 잘 싸웠다. 성도들 잘 싸웠다. 양육자 잘 싸웠다. 내 마음의 얼음 냉수였다, 너희들이. 마지막 많은 열방 속에서 그 all nations 안에서 너희들이 진짜 내 마음에 합한 나라였다. 그 칭찬을 받기 위해서 나아가는 길에 차별금지법이 통과됐던 안 통과됐던 이 일을 계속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 에이랩을, 에이랩이 아까 먼저 말씀드렸잖아요. Awesome Life, Awesome Family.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시하는 천하만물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생명. 그 어썸 라이프, 위대한 생명. 그래서 이 어썸이 원래 하나님께서 쓰는, 그리고 거룩한 것에 아주 대단한 것에 쓰는 거예요. 반대말이 awful이거든요. 최악의 이런 뜻이에요. 어썸은 너무나 위대하고 소중해서 우리가 놀라게 되는 그 위대한 생명. 그 다음에 awesome life, awesome family, 위대한 이 가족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그래서 이 세상은 반생명주의, 반가족주의로 갑니다. 생명을 해체하고 가족을 해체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심장에 맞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 awesome life, awesome family를 세워감으로써 결국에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church, 교회로 나아가는. 그래서 어, 그 길에 가자고 해서 에이엘에이에프, 에이랩입니다. 어떤 분들은 에이랩 이러니까요, A레벨인가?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상관없습니다. A레벨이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네, 네.
예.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시선 지금 이제 가정의 달도 맞았고 또 자녀들 때문에 고민도 많으실 부분들한테 하면 위로의 말씀이나 격려의 말씀 좀 해주시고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어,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어, 우리가 믿고 가야 됩니다. 그쵸? 우리가 지금 아, 이제 끝났구나. 우리나라 큰일 났다. 굉장한 지금 어둠이 도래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실망하고 충격받고 패배주의까지 가고 계시고, 난 이제 식물인간적 믿음으로 가야 되는 건가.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겸비하게 낮추고 기도하면서 죄를 사함받고 이 땅을 고치실 주님을 앙망해야 되고요.
그리고 결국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신 그 말씀의 때가 언제냐면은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누가 봐도 지금 너무 캄캄하고 어두운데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그러니까 주저앉아 있어가 아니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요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열방은 네 빛으로 열왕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얼마나 판타스틱합니까? 이 어두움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여호와의 빛을 발할 때에 all nations와 all kings들이 아, 저희가 빛인가 보다. 우린 이 환상을 보아야 됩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가 이 아름답고 화려한 것만 보는 것이 아니고 이 엄청난 광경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한쪽 편 마당에서는 누군가가 매를 맞고 터졌다는 거. 그가 채찍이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엄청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있었다는 거. 성경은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가 찔림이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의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이렇게까지 값지불되어진 우리이기에 우리의 죄값을 다 값지불 하셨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으므로 거의 공짜같이 느껴지지만은 사실 이 구원은 정말 창조주가 이 땅에 성육신하고 오셔서 죽으셔야 해결되는 그 독생자가 대신 죽어야 끝나는 문제였어요. 우리 죄 문제가 예수님의 피로 씻어낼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항상 잊지 말고, 잊지 않는다는 것은 성령 안에서 충만하게 말이죠. 우리 안에 촉촉히 젖어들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뜨겁게 타올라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천년만년 살 것처럼 예수 전하되 오늘 죽어도 여한 없는 사람처럼 화끈하게 예수 믿으면서 자녀 양육하고요. 두 가지 생각하지 않고요. 하나의 목적으로 움직이면서 가는 모습을 세상이 바라볼 때 아, 예수가 어떤 사람인지 알겠다. 저 사람 보니까 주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폭로된다. 어, 그렇게 예수님을 위해서 살다가 죽으면 그 예수를 위해 죽은 것이다. 그렇게 정의하고, 예, 이렇게 다 같이 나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항상 매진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얘기하다 보니까 첫 질문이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 아, 그냥 위로의 말씀, 격려의 말씀 좀 해달라고 했죠.
예, 그래서 예, 그렇게 우리가 나가면은 가장 다리 뻗고 잘 수 있는 우리 인생 최대의 슬로건 예수 그리스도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예.
음. 그러니까, 네.
화이팅.
<laughs> 어려운 시대인데 또 그만큼 또 복음이 빛날 수 있는 시대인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렇죠.
예수님이 더 필요한 시대.
또 한 가지 꼭 이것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고민들이 있어요. 나는 내가 온전치 않다. 성적으로. 내가 젊었을 때 죄를 많이 지었다. 이런 내가 아이들에게 옳은 성경적 성교육할 수 있냐. 똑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가 온전하기 때문에 양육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불완전한 양육자를 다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어깨를 제발 쫙 피시라는 거예요.
제발 양육자들이 어깨를 쫙 펴시고 제발 사탄이 주는 사, 그 패배주의에 젖지 마시고 자책감에 시달리지 마시고, 그래 난 죄지었지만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신 죄와 싸우는 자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로서 양육자로서 서는 것이지 완벽하고 깨끗하고 아주 우윳빛깔 무균질이어가지고 애들 앞에 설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우리의 양육자들도 불완전했었다는 거. 근데 그러한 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역사하셨다는 거. 그래서 음, 성령 안에서 자꾸만 우리가 패배주의가 있으면 안 돼요. 자책감으로 휩싸여서도 안 돼요. 그리고 사탄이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사탄이 좋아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양육자들이요, 제발 어깨를 펴시고 아이들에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